어이구, 플래시가 있나? 아까 나한테 쓰지 않았나? 음, 아까 나한테 썼잖아 이거.
당신 전설의
<laughs> 오, 오, 오. 아, 스태틱이 원래 이게 크리템이면은 그냥 깔끔한데. 부캐 판 거냐고요? 아니요, 이거 원래 있던 부캐예요. <laughs> 야, 너 반응 속도 좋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야, 너 반응 속도 좋다. 야, 너 좋다. 야, 너희 좋다. 아, 뭐야, 모르가나 W였어? 모르가나 W면은 무서울 게 없잖아, 근데 그러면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레오나 E네? 레오나가 근데? <laughs> 모르가나, 씨발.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붉은 나방이 피어나는
너 좋아. 너 이따가 보자. 너 마음에 들었어. 너 마음에 아주 마음에 들었어. 아, 첫 템이 고민인데 다음 템은 어쨌든 다 그냥 공속템으로 가면 되긴 하거든? 다 이동속도 붙어있는 공속템 가면 되는데, 아, 첫 템이
아주 간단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첫 템이 고민이긴 하네. 바루스 형 미드 쓰냐 혹시 이거? 나 미드 서도 돼? 내가 패기로 다 몰아냈어. 패기로 몰아냈다. 이 새끼가 에이피지 너. 에이피잖아 너.
전사하는가?
에이피면은 이 새끼가, 야, 에이피 좀 아프다. 야, 야, 독 좀 그만 뿌려봐. 텅 새끼가 에이피면 뒤로 얌전하게 가있지. 평타 이 새끼야. 평타.
난 한쪽인 구성에서
새끼가. 하, 내, 아우, 총알이 없어요, 슈발. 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 죽였어야 됐는데.
음과 쓰레기 속에서 피어나는 연
윤탈 가는 게 승률이 높아요? 윤탈이 근데 공격력을 늘려주나? 얘가 뭐가 이, 뭐의 이속비리였더라? 아, 공속. 추가 공속인데. 어, 윤탈 갈까? 어, 윤탈 가는 것도 괜찮다.
퍼스트 블러드.
윤탈 좋은데요?
이렇게 단련을 받았어야
야, 장전 좀 하자, 장전 좀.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전 새끼야. 야, 이, 야, 이 반칙이다, 이거. 야, 이 한번 더 터트리지 마. 새끼야, 이 터트리려고 장난하지, 이거?
나의 공포스
게임이 장난이지. 일로 와봐. 아, 아까 죽였어야 됐는데. 죽였어야 됐는데. 죽였어야 됐는데.
제가라 죽음은
아, 이게 한다! 이게 한다, 이게 한다. 엄마, 엄마 미안해.
역사 그들을 위해 흘리라.
아, 씨발 죽냐 나 이거? 엄마 미안해! 엄마 미드 먹어. 미안해 엄마 진짜. 아이고 그 새끼 끝까지 오는 거 봐라? 미안하다니까.
이제 좀 그럴듯한 장면이 나오는
아, 이거 원래 킬따 안돼. 아니야, 내가 보기엔 좀 무난하게 가는 것도 괜찮아. 너무 유리하면 또 이거 노잼으로 끝나니까. 상대가 좀 유리했으면 좋겠는데 나만 잘 크고.
사랑스러워. 난 깊숙한 저장.
진으로 실패한다고? 말도 안 돼. 거짓말 하지 마. 진으로 실패해본 적이 없어.
내 기술은 죽음을 승화시키지.
야, 왜 이렇게 세냐 근데? 야, 풀 맞고 죽는 거 아니지 이거? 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오랩 되나 얘? 아, 오랩 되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둘, 셋.
사라지. 이 정도 그만해야지.
<laughs> 해봐, 해봐. 해봐, 이 새끼야. 해봐. 직관 척하고 더블 뿌리겠지 아마? 이걸 안 뿌려? 직관 척하고? <laughs> 됐다, 됐다. 이겼다, 이겼다. 일 킬이 중요했어. 일 킬이 중요했다. 아, 이거는 먹을 거 먹으면 죽나 나 이거?
악이 오르기 전 이 짜릿한
트위치가 쫓아올 것 같은데 위로 간 척하고 아래로 꺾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한번 꺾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다른데 지는 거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트위치 잔뜩 화났는데 지금 이거. 이 새끼가 이거 돌았지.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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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새끼 일로 와봐. 너 어디 있는데? 쥐새끼야 일로 와봐.
하나,
이 정도면은 미드에 없지 않을까? 와, 이 새끼 근데 끈질기긴 하네. 탕! <laughs> 야, 열심히 돌아왔는데 집 간 거 아니었어? <laughs> 말을 하지.
박수를 잘 받기 위해 살지. 넌 그걸
너무 불쌍하다 너 근데. 아, 윤탈 돈, 아 이거 하나만 더 먹으면 되긴 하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기다려봐. 어, bottom을 뜯으러 가면 되나? 아, 이즈 한번 뜯으러 가야겠다. 아, 이즈가
내 이놈들이 뛰는
일단 미니언을 한번 지워.
그렇지 이 새끼야. 미니언을 지운다니까. 음.
이제 너한테 세상
해봐. 도망가봐 이 자식아. 기다렸다가 막타. 좋다. 일단 나 아주 잘 컸어.
없지. 그러나 너의 죽음은 단
많이 묵고 있으라잉. 금방 갈게. 됐다 됐다. 이제 크리팀 슬슬 나온다. 이제 공속 슬슬 나온다. 연습이 치명타를 낳는다. 어. 연치 나온다 이제. 연습이 치명타를 낳는다 이 새끼야. 어.
장면이라고 수 없지.
초록색 좋은데. 새끼가 돌았나? 니 뭐 없잖아. 뭐 없잖아. 뭐 없잖아. 이 새끼가 피해봐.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아래. 잘 피하네. 여기? 좋은데!
적을 처치.
살았다고 생각하지 마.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준비했어라.
야, 첫 발에 안 죽었어? 근데 첫 발에 안 죽으면 못 맞추는, 못 죽이는 각이긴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더블 킬.
우리 팀 갑자기 또 힘내네. 덩.
영감을 불어넣지.
돌았지 이 새끼야. 평타 이 새끼야. 씹고 뜯고 맛보고 죽인 건 나고 이 자식아. 어? 이 판 근데 흥할 각이긴 하다. 냄새가 나. 냄새가 난다. 냄새가. 이거는 트위치를 딱 트위치 미끼. 이거 더 해놔 이거. 트위치가 날라오거든 이거 정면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걸 정면으로 안 날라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었구나. 자, 어디에 덧?
분위기에
<laughs> 뚜루루뚜뚜띠띠띠띠 갈게요.
학살의 현장에서 난
덫이 좀 많긴 하지요.
붉은 야망에 피어나는
공속템 하나씩 나온다. 원딜전이요? 그쵸? 아니에요. 결국 근데 미드 라인전이 그래. 원딜전도 원딜전인데 미드 라인전이 한 번 밀리면은 그냥 계속 밀리기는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이 안 밀려야 되긴 해. 내가 한 번씩 죽어주는 것도 상대한테 기회를 주는 거긴 하지. 아직 느려, 아직 느려. 아니 윤탈이 이게 치명타가 안 쌓여가지고 아직 느려.
한 편의 시로 써주지.
씨발 치명타 터지면 존나 빠른데. 치명타 이 새끼야. 치명타 왜 이렇게 안 터져? 치명타 터지면 칠백사십오? 아직 느려, 아직 느려. 아직 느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위치 top 같네? 미다이 맛있게 먹을게요 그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연습이 치명타를 낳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재촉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좀 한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아, 조금 파괴돼도 괜찮아요. 음. 까메오 출연 대긴 중. 가는 중, 가는 중. bottom도 한번 돈 먹으러 갈게요. 엉아 왔어, 엉아 왔어. 엉아 왔어, 엉아 왔어.
엉아 왔어. 여기? 여기? 여기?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뭔데요 이 사람. 여기. 됐다. 좋아 좋아. 일단 좋아. 일단 써렌만 치지 포기만 하지 말아줘. 너무 잘 컸다. 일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선을
열심히 해줘. 최선을 다해서. 나이스. 딱 다음 코드 나왔다.
나는 아름다움 운명의 세계 속에서
이천사백 원이네? 보라치 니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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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플래시가 없나 얘가? 까우! 플래시가 없나 보네 너? 괜히 예측했네?
내 기술은 죽음을 예술로 승화시키지.
플래시가 없구나. 딱 위로 그 풀 타는 무빙이긴 했는데. 망가지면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감들 망가지면 안 돼.
예술 극적인 것처럼 글렀군.
하, 일단 이즈는 안 꺾일 것 같긴 한데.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당신은 전설적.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동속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기 여기.
준비해라.
이 정도면 못 맞춰. 포기하는 게 맞아.
난 기침하면서
시작이냐고요? 아, 아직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데. 오, 일단 평타는 안 맞기는 해. 음. 일단 맛 좀 보러 갈까요? 그래도 레오나한테? 아, 안녕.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laughs>
정말
안녕하세요.
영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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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시야가 안 보여요. 시야가 안 보여. 시야가 안 보여. 안녕하세요 이즈님. 아, 근데 이즈는 죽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즈 죽이면은 사기 꺾이는데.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십 분 넘긴 했잖아. 내가 보면 이미 썰에는 한 번 나왔어. 더 이상 더 이상의 학살은 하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징크스는 조금 죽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징크스는 좀 죽일 필요가 있기는 해. 일로 오자 징크스 형. 크리티컬 크리티컬.
여기 예술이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그래 징크스 형 일로 오자 형. 그래 그래 그래. 치명타 백 퍼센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잖아 이거.
어이구.
살지.
플래시가 있나? 아까 나한테 쓰지 않았나? 음. 아까 나한테 썼잖아 이거.
당신 전설적
<laughs> 오오오오오오 아 씨발!
제압
아이 놀다가 맞았네. 아 이속이 꺼져가지고. 근데 한번 죽어줄 만도 했어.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눈먼 큐에. 이게 평타를 계속 쳐야 돼. 마지막 땐 십 미터? 어차피 지금 치명타 백 퍼센트는 완성했는데. 십 미터 그냥 갈까? 어, 스펠 채울 겸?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그래 우리 팀 화이팅하고 금방 갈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가는 중. 일단 레오나 풀턴이어서 조금 무섭긴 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잠깐만, 이대로 끝나면 안 되는 거긴 해.
끝이 가장 중요한.
여기 떨어지면 죽나 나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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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사방이 저기요? 아 크리티컬이 아니 방금 오 퍼센트 확률 안 터진 거야 크리티컬? 와 개억각이긴 하다 이거. 기다려봐, 피 좀 채워올게 살짝.
이런 상황에서 예술을 하는
요우무? 근데 이게 제가 cleanse를 안 가가지고 가기는 해야 돼요. 저거 모르가나랑 레오나한테 방금처럼 끔살 안 당하려면은 가기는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널 사랑하지
연습이 치명타 빨리.
같단 말이지.
연습을 해야 돼. 연습! 연습만이 살 길이다. 연습. 방금도 안 터졌네? 아니구나. 아니, 타워에는 안 터지는구나 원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갈게요. 이지영 나 보고 싶었구나.
뭔지
이지영 보러 가는 중. 진짜 미안해. 저 안 움직여. 이래서 헤르메스가 필요한 거야. 일단 이거부터 가지. 아 잠깐만, 헤르메스 돈을 조금만 더 모으자 그냥. 이거 파는 건 좀 아깝고. 몸이 안 움직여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이지영 스킬이야 좋다? 음, 가봐 가봐. 에이피 바루스인가? 나만 에이디네? 오히려 더 괜찮을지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신발 업글? 그냥 이거 팔고 헤르메스 가야겠다 이러면. 신발 업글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다려봐, 금방 갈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끝나지만 말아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베이가 에이피 사백육십, 베이가도 별로 못 사는데? 호롱낙 좋고요. 데스핑거! 가고 있어.
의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걸어갈게 걸어갈게.
거기
적을 처치.
오 씨발 덫을 밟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야
아 더블유 쓰지 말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유 안 썼어도 되는데. 트위치가 어디 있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트위치가 어딨지? 일로와. 쥐새끼야 일로 와라. 트위치 어디 있는데? 트위치 어디 있는데? 트위치 어디 있는데? 트위치 어디 있는데?
내 목소리가 없는 가수여.
트위치 어디 있어? 트위치 어디 있냐고.
무용수지.
일단 헤르메스 싸우자. 싸웠다 시미트. 아 트위치, 아, 트위치 죽였어야 돼. 방금 위로 도망갔을 것 같은데. 인피는 공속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안 돼요. 인피는 강해지는 템이라서 인피가 필요 없어. 너무 빨라서 지나친 것 같다고요? 그러진 않을걸요? 음. 이 새끼가 돌았나?
미소 그리고 비명 내 선사하지.
이거 누군데? 레오나지 너. 음. 리액션 좋은 친구 왔구나. 음.
그들을 위해 피로
<laughs> 아 피가 한 차. 와 근데 아니 이거 에이피 너무 세다 얘. 야 죽겠어 이러다가. 와 엄마 씨발 피가 몇이 나는 거야. 야, 피업 가긴 해야겠다 이걸로. 이것만 사고 모자 쓸게. 두 개만 살게. 카우보이 진 갖고 좋은데 이거? 야, 진 그 스킬 중에 이거 모자 쓰는 진 있잖아. 안녕하세요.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억만원 뜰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야 이거야.
왜 신발은 공속신이 아닌가요?
공속신이요? 신속신이 빠르니깐요. 징크스 잡으러 갈게.
웃어.
금방 데려갈게 징크스 형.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
어디겠어? top에 있지 않았나? 아, 징크스 bottom 갔네? 언제 bottom 갔대?
나는 행동에 영감을 불어넣지.
그래 이게 맞긴 하지. 그래 이게 데미지도 나오긴 해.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걸 맞췄어요? 와 이걸 맞출 줄 몰랐네. 나 플래시 빠졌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모자요? 모자 그냥 쓰는 거예요. 음. 아 이거 그냥 잡지 말 걸 그랬나?
내 작품 넌 초월을 이루게 될 거야.
내 피음용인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니언 안 잡았어도 되긴 했겠다. 내가 보기엔 이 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잡을 필요가 없어. 이거 잡으면 내가 보기엔 손해야. 나중에 도움이 돼 나한테 어차피. 기다려, 네 발, 네 발 갖고 들어갈게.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분위기에 흠뻑 취해보자.
어딨어 징크스? 징크스 안 보여요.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거 나 죽는 거 아니지요? 제발 너에게 닿기를. 어우 우, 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선 총을 쏘기 전 그 순간을 노려야지.
으차. 음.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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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적을
날 기다려.
트위치 득템만 없으면 죽을 각이 없. 아 형 치지 아나. 아, 이렇게 감이 없. 아 아오 아오 왜 이렇게 뭐 날라오는 게 많아. 재밌어 보인다고요? 맞습니다. 저 좀 재밌습니다.
잠시.
아, 궁극기로 죽이는 거 맛이 안 사는데. 아, 그냥 안 쏠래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당신의 전장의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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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에요? 와 씨발 맞출 뻔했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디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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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러고 그냥 모르가나 잡으러 가. 오호 모르가나 그새 도망간다. 아니 이게 흡혈이 내가 피피케 이거니까 흡혈 충분하긴 하다. 저 다시 영양 먹고 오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 짜릿한
모자 열다섯 개? 다시 사러 갈게. 열다섯 개 사지나? 근데 이거 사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모자 사야겠다. <laughs> 모자 장수 갑니다. 공속신? 근데 신속신이 더 빠르지 않아?
날 보면 무슨 생각들을 할지 궁금하네.
공속신보다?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알겠어요. 어우 아프다. 야 잠깐 칠 애들이 계속 있어야 돼. 미니언 가져와.
신,
당신의 전설적
오! 오!
진정 아름다운 무엇이
아, 이 새끼 풀로 박을 것 같아 너.
당신은 전설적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나 진짜 너무 미안해. 나 진짜 너무 미안해. 풀로 박을 거지. 풀로 박을 거지 너. 너 풀로 박을 거잖아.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나 진짜 미안해. 탕. 기다려봐. 좀 이따 가져올게. 가져. 좀 이따 데려. 좀 이따 좀 이따 데려올게. 데려올게. 징크스 형. 피 좀 채울게. 피, 피 채울게. 피 채울게. 피 채울게. 피 채울게. 갈게 갈게. 오빠 왔어. 일로 와. 안 죽어 이게? 일로 와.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징크스 형 어디 있는데? 아 스턴 좀 먹어봐. 아우 스턴 좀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잘 맞춘다요. 와, 이걸 맞춰? 미니언 어딨어? Minion, minion. Minion이 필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미니언이 필요해. 제발 나와줘. 나랑 더 놀아줘, 제발. 제발 나랑 더 놀아줘. 제제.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평타 치면? 아, 근데 공속신이 평타 치면 더 빨라지려나? 그 이속 증가하는 것도 있고. 난 신속신밖에 안 가봐가지고. 좋았다, 막판. <laughs> 팔만 팔천 나왔네. 근데 진은 내가 보기에는 어디 티어에서 해도 상관없어. 잘하는 애들이랑 해도 이게 스킬을 맞출 수가 없어.